놀이로 채우는 생각 주머니.
유아의 놀이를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된 자료입니다. 유치원 환경과 유아의 특성에 맞게 마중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무슨 놀이를 할까요?
과일 화채 만들기.
동화 청개구리 큰눈이의 단오를 듣고 과일화채를 만들어 보아요.
놀이 방법. 청개구리 큰눈이의 단오 동화를 듣고 단오에 대해 이야기 나눈 후 과일 화채를 만들어요. 놀이 준비. 여름과일, 사이다, 우유, 설탕, 모양틀, 유아용 칼, 도마 등을 준비해주세요.
유아용 칼이 없는 경우 빵을 자르는 플라스틱 칼을 사용해도 됩니다.
여러 종류의 여름과일을 준비하기 어려울 경우 수박 화채로 바꾸어 요리 활동을 진행할 수 있어요. 껍질과 씨가 있는 과일은 미리 손질 후 준비해주세요. 놀아볼까요? 동화 청개구리 큰눈이의 단오 감상하기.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청개구리 큰눈이의 단오 동화책을 읽어보기로 해요. 청개구리 큰눈이는 창포잎 사이를 폴짝폴짝 뛰어다니는 걸 좋아했어요. 그러다 큰눈이는 창포 사이에 몸이 꽉 끼어버렸어요. 금지 엄마가 창포를 베어가서 금지네 집에 따라가게 되었답니다. 금지네 집에서 간신히 도망친 큰눈이는 연못까지 돌아오는 길에 단오부채로 시원하게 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네뛰기 타는 모습도 보았어요. 창포물에 머리 감는 모습도 보았답니다.
청개구리 큰눈이는 왜 연못에서 금진의 집까지 가게 되었나요?
창포잎에 가서 금진의 엄마가 창포를 베어가서 따라가게 되었어요.
금진의 집에서 연못까지 돌아오는 길에 큰눈이는 무엇을 보았나요?
그네뛰기 하는 사람들이요. 머리 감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단오부채로 시원하게 했어요.
단오 이야기 나누기.
단오는 어떤 날인지 알아볼까요?
네.
단오는 음력 오월 오일 우리 조상들이 모내기를 끝내고 풍년을 기원하는 제사를 지낸 날로 설날, 추석과 함께 우리나라의 큰 명절 중 하나야. 옛 조상들은 단오날 창포물에 머리 감기, 그네뛰기, 씨름, 단오선 만들기, 앵두화채 만들어 먹기, 수리취떡 만들어 먹기 등을 하며 하루를 보냈어. 과일 화채 만들기.
우리 조상들은 단오날 앵두화채를 만들어 먹었는데 우리도 시원한 여름 과일로 화채를 만들어 먹어볼까요?
네!
우리가 즐겁게 요리놀이를 하려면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할까요?
과일화채를 만들기 전 손을 깨끗하게 씻어요. 날카로운 칼과 모양틀 등의 요리도구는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히 사용해요.
이제 여름 과일로 화채를 만들어 볼까요?
네!
과일을 모양틀과 칼을 사용하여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요. 빈 그릇에 사이다, 우유, 설탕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자른 과일을 넣어주세요.
얼음을 넣으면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요. 만든 과일 화채를 먹으며 여름을 시원하게 즐겨요.
다음에 또 놀아요. 안녕.